아, 정말 비슷하게 약간 너무
니 던져, 익산 니가 던져.
낚시 선수 인정이래. 아, 이거 사람을 잡아야죠. 범수만 잡으면 어떡해요.
했어요.
아니, 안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저게 뭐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저게 뭐예요? 가운데 저게 뭐예요?
불어주세요, 빨리 불어주세요.
어머, 어머.
여, 여기 앉아, 여기 앉아주세요.
여기 앉아, 여기 앉으세요.
앉아, 빨리 조용히 좀 앉아.
이, 이, 어머, 네 핸드폰 줘.
야, 일 떨어졌잖아.
이게 뭐야?
어딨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V, V 라이브 같아.
어, 진짜 브이라이브 같아.
뭐야 이게? 어머, 웬일이야.
너, 너 좀 가까이 가자.
야, 불어봐.
하나.
야, 이거 킨다?
아, 촛, 촛불 불어야지, 촛불, 촛불.
하나, 소원, 소원.
우리 연수연, 육서연, 이미은, 장혜린 모두 행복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머, 뭐니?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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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자, 이제부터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자, 소감 안 끊을게.
참고로 편지는 두 개인 이유는 누구 하나가 안 가지고 왔기 때문이고요.
진짜 안 갖고 왔어요? 진짜 안 갖고 온 거였어요?
그리고 저희의 되게 장기 프로젝트.
여기 붙여줘.
어머, 뭐니?
근데 이거 좋아.
어머!
근데 창피하니까 <laughs> 나중에 읽어줬으면, 아니, 나중에.
살짝 이거 훑어, 훑, 훑어봐도 돼요?
아, 진짜, 진짜 빠르게.
어머! 이게 뭐야?
우리가 직접 쓴 거야.
저기에.
아니야, 좀 뭐 읽어봐도 돼.
아,
아, 자,
되죠? 이, 이, 이
너무 창피할 것 같아.
읽어봐봐.
자리에서 조금 읽어봐도
아,
아, 자꾸 그 대사를 내일 하루 종일 칠 것 같아.
되는
첫 부분, 첫 부분, 첫 부분, 첫 부분, 첫 부분.
미친 거 아니야?
저 우리가 다 썼어.
어머!
아, 읽어줘, 읽어줘.
야, 표, 표지 어때? 네, 제대로지?
미친 거 아니야?
뒤에도 봐줘.
이거, 이거 뭔지도 봐줘.
이게 뭐야 근데 진짜?
귀엽지?
너가 싫어하지 않는 것들로 모아 모아 만들었어.
맞아.
카스테라와 크림치즈.
카스테라, 어. 아까 너 씻고 있는 동안 이거 어떡해 이러면서 이제.
아, 이 미츠랑 엠앤엠이 내 가방 안에 있는데 장혜린이 내 짐 정리를 너무 바로 앞에서 하는 거야.
어머.
그래가지고 안 티나게
너 냉장고 할 때 내가 유독 급히 막지 않았니?
어.
티났지?
어.
아니 아니 몰랐어.
아, 몰랐어?
그래서 약간 기분 나빠서 어, 뭐야 내가 그래서 내가 너는 내가 일부러 연솔한테 이랬는데 얘가 못 받아 못 받아주더라고.
갑-
그래서
아, 나도 너무 당황해가지고.
나도.
아, 아니, 아니, 어, 냉장고에 떡하니 있어가지고, 아, 저기 숨길 데가
아니 냉장고에 있었어? 언제 넣었어? 언제?
아, 네가 막 물이 없나?
없는 거야.
이러면서 성큼성큼 가네 셋이서.
셋이서 동공진하다가 내가, 아!
아니 그래서 내가 확인하러 가는데 얘가 그래서 지가 여는 거야.
블로킹 했잖아.
뭐야 내가 여는데 뭐지? 약간 그래. 헉, 어머 얘들아 뭐니?
야, 야, 폴라로이드, 폴라로이드. 킹리가 절대 못 열게. 이래가지고 내가, 아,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살짝 열어봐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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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요.
아, 그냥.
아, 그만 봐요. 닫아요. 들고 찍어.
이거 뭐 릴레이 소설이에요?
저, 야, 나
얍.
아니에요.
조금만 들어.
어, 여러분 뭐예요?
하나, 둘, 셋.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이거 산 거야?
어.
어.
이것도 이것도 다 다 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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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
정성이 아주 가득히 들었다고.
이게, 이게 깜칸 줄 알았는데 진짜 깜칸해?
어.
어머 이거 봐도 돼요?
있겠거니 했지.
어, 언제 언제 넣었어 이거를?
그럼요. 이거 네 화장실 들어갔을 때 이렇게 후다다닥 만
너 씻을 때.
<gasps> 이거 만들어서 이렇게 온 거야?
아니?
아니, 너 씻을 때 만들었다니까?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크림치즈 따로, 이 빵 따로 챙겨온 거야.
그 미츠 따로, 엠엠엔 따로, 초 따로.
어.
어머.
어때? 이쁘지?
어머 대박이야.
귀엽지?
어머.
어때? 네 마음에 들어?
먹자 먹자. 어. 이거 먹을 수 있겠는데요?
어, 이거 한 번 조금만 읽어봐주면 안 돼?
편지?
아, 그
아니, 편지 말고.
아 이거? 이거 첫 장만 읽게 첫 장만.
왜? 나는, 난 되게 프라이드한데.
조용히 읽을게 조용히.
첫 장이
아.
그니까.
이밀이 쓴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다 달라. 아니, 이거 말하지 말자.
그래, 그래.
아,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바뀌어 작가가.
누가 썼는지 말해, 맞춰보자.
돌아가면서 써가지고,
아 미친 거 아니야?
근데 개길지.
오, 야, 나 깜짝 놀랐어. 난 그냥 무슨 너네 그림 그린 줄 알았거든?
우리 우리 진짜 열, 열흘 동안
아 잠깐만.
맞아. 왜?
안 읽을래.
왜?
왜 민호가 나오니?
야, 근데 진짜 등장인물 다양해.
현, 현식이 아니야.
등장인물 다양해, 진짜.
어디 읽고 있어?
혜린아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선배 그만 찾아오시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인소 얘기한 거고 너 최 두 윤두준 아, 아니냐고 막 최 누구냐고 막.
어머.
우리가 누구랑 엮어줄까? 근데 일단 다 널 사랑해.
맞아.
맞아.
두, 두, 두준도 나오네?
어.
네 명 다 나와.
그래서 사대천왕이야,
모르겠어.
어, 사대천왕.
혜린아. 울보 공주와 사대천왕 우당탕탕 캠퍼스 편이잖아.
민호는?
아,
아예 그냥
아, 그냥
그냥 스쳐야
부속
엑스트라.
지내고.
부속.
슬쩍 그냥 슬쩍 볼게. 집에 가서 조용히 읽을게. 수진 언니 누구야?
아이유 수지.
아, 그만 봐, 그만 봐, 그만 봐.
알겠어.
그래서 이어지긴 해? 아, 당연하지.
나중에 리스크. 아, 결말부터 복이 없다 진짜.
아, 그럼 그럼.
엔딩은 아니 왜 이렇게 길어 미친 거 아니야?
알았어요. 엔딩이 시크릿이야.
우리 십 일 동안 우리 다 처음 하는 경험이었어.
십 일 동안. 맞아.
야, 이거 에어컨 좀 켤까 얘들아?
아, 아니 처음에 애들이 어, 난 좀 하다가 재밌다 이러고.
잘 나왔다.
봐봐.
잘 나왔어?
보여줘.
어, 약간 황정민이랑 조승우랑 놀러 갔을 때 그.
<laughs> 그 엠티, 엠티 감성. 알죠?
어, 얘들아 뭐야?
아, 세상 행복해 보인 혜린이. 코코팜 제주사랑 감귤사랑 왜 이렇게 웃겨?
어, 뭐야?
혜린이 가져강.
이게 너가.
희나 고마워.
혜린이 그거 희은이 생일 때 써야 되니까 바람 쭉 빼가지고 튜브랑 같이 넣어서 줘.
바람빼기 전문이잖아.
오, 오, 언제 들고 왔대 이런 거를?
이것도 지금 들었어.
뭘로?
빨대 빨대 이런 거 같이 있었어.
아.
야, 에어컨 켤까 얘들아? 덥지 않아?
아, 어, 어. 얘들아 뭐야?
어때?
어때? 어, 너무 좋아. 어떡해. 진짜 거의 내 생일 생일 깜카주.
아, 난 야, 몇 도 몇 도 얘들아? 이십육 도.
어, 생일 깜카 생일 깜카주 진짜 최고였어.
이거 케이크 들고 찍어주면 안 돼? 아, 그래, 케이크 들고 찍어.
우리가 옆에서 이기를 해주자. 기다려봐. 내 몸에 이렇게.
인가?
승리가 예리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힘이 예리하겠다.
이게 원래 친하잖아.
맞아. 그러니까. 근데 색깔이. 넌 주황, 주황색을 앞으로 좋아하도록 해.
얘들아, 가자.
맞아.
안녕하세요.
눈이, 눈이 부셔요, 근데.
저의 생일 스물 스물한 번째 생일이에요.
바꿔봐. 뒤집어봐.
응?
아까가 맞는 것 같은데.
있겠다. 아니야, 이거, 이거.
아, 그러네. 아, 눈부셔. 이렇게 찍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뭐?
얘, 얘 이렇게.
너무 귀여워. 야, 니 들고 있어봐. 얘네 날아오르는지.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비둘기 너. 어, 비둘기 하나.
들고 있어봐, 장인이 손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올라, 올라, 올라. 가, 장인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좀 높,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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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아, 오라고! 간다, 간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장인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간다, 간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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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저 새끼가.
야, 좀 높게 이렇게 들어봐. 아, 이거 손, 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얕게. 아, 뭐야, 얘들아.
못 오네.
던지는 거에
야, 위로 가야 되나? 여기 위에서는 잘하던디.
위에 안 와, 위까지 여기서 뿌려주고 있어서.
아. 야, 잠깐만, 내가 여기 기다려봐. 아잉.
아예 안 와. 귀찮아서 안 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이 새끼 저, 저, 저 새끼는 주면 안 돼.
아, 둘기.
저기는 하얀 애 많은데.
줄기 먹어!
아!
아, 와!
저기 못 먹어, 근데 어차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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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땡이, 뚱땡이.
여기는 살 못 쪘어.
바보야, 여기.
<laughs>
뭐? 우리가 좀 멀리 두고 두고 못 갔나 봐. 어, 어, 저기 뛰어먹는다. 못 먹어, 입이 쪼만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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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히네.
불쌍해.
들어와, 들어와! 방금 내 위로 새똥 같은 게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겠지? 은혜를 이따구로 가먹진 않겠지? 들어봐, 쟤. 오지게 뭐라 해, 쟤. 제일 나쁜 애야. 어머, 공격하는 거 봐. 봤어? 갈매기
기습 인터뷰.
여기 잘 보인다.
아, 아, 너, 너, 뷰 앉을래?
아닌데? 나 크림크림인데? 크림크림이네. 이게 내 거네. 이거 뭐야? 사과칩. 너는? 크림크림 보여줘. 크림크림. 크림크림 보여줘. 이게 뭐라고? 블루베리 스무디. 이게 체리 퐁당 머신.
진짜가
나머지 하나를 내가 먹었다.
너무 많이 왔다. 아니, 약간 감성 알지?
그러니까,
약간 브이로그 주인은 얼굴이 나와도 친구들은 얼, 얼굴 안 나오게 상반신만 나와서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제, 어, 뭐, 얘 이름, 음, 어, 흰니 고등학교 친구 린린입니다.
아시죠? 누구 누구 관계 얘기해주고 어디서 샀는지 정보 다 말해줘야
그치?
안녕하세요. 저는 이미연 씨의 친구 서연이라는 친구고요.
돼요. 사람이 좀
What's in my bag 할게요.
가방 소개해주세요.
가방은 구호라는 이 거기서 샀고요. 이쁩니다, 가방.
되게 잘 들고 다니세요.
버킷백, 버킷백. 맞아, 맞아.
네, 마스크는 뺄게요.
엄청 들어가.
그리고 먼저 필수템이죠, 휴지.
음.
그리고 지갑은 이거 뭐, 뭐,
어디 거예요?
하제스.
아?
하제스.
헤지스요?
헤지스 지갑 얼마 안 주고 샀어요.
아제스.
그리고 여행 또 필수템이죠? 바, 바로
어우, 야, 이거 겁나 커.
힘겹게 나오는
폴라로이드 넣기 좀 힘들지만 이거 저희의 많은 추억을 함께하고 있죠?
정말
옛날부터 들고 다니지.
그리고 이거는 선크림이에요. 선크림 이렇게 톡 하는 선크림.
어디 거예요?
이거 에로, 엘오엘이라는 엄마가 사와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앞머리 롤.
음.
곰팡이 안 폈어요?
네, 저는 아주 클린합니다. 제 롤은.
누구랑 다르게.
그리고 이거는 미샤의 매트 립 루즈 살사 누드라는 네, 색깔이 아주 좋고요.
야, 살살헤드. 혜린 씨.
아, 저 때문인가요?
그리고 이거는 물놀이 할 때 하려고 이거 인공눈물, 인공눈물. 그리고 이거는 그냥 바세린 립밤. 그리고 이거는 에어팟이고요.
케이스 소개해주세요, 에어팟 케이스.
에어팟 케이스 이거 그냥 길에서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주고 샀어요.
음.
잘 샀네요.
이 색깔 예쁘다.
응. 그리고 또 제가 애정하는 향수죠. 이 향수 아주
아, 그 말레이시아에서 핫
롤링 향수.
네, 정말 마음에 들어요.
많이 얘기했던.
네, 이상 끝이에요.
음. 어, 이제.
나는 화장품이 반이네. 해체하시네요.
네, 불편해요. 카메라로 찍는다는
소연 씨, What's in my bag?
네,
가방 소개부터 해주세요.
이거는 러브캣 가방이고요.
러브 도구는요?
러브 도그요?
오.
어, 알아볼게요. 이거 하트를 돌리면 열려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요, 하트.
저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샀어요. 일단 저는 지갑. 지갑이고, 지갑,
우.
인싸 지갑이죠?
인싸 지갑. 모두가 이야기하는 인싸 지갑. 그리고 새콤달콤이 하나 있고요.
내 거.
빛, 꼬리빗 하나 있고,
음. 이거 어디서 샀어요, 꼬리빗?
구매처 알려주셔야죠, 다.
꼬리빗 이거 다이소 거예요.
다이소?
머리끈 치우고, 이거는 좀 오래됐나 봐요. 아이들에게 비난을 받...
아, 곰팡이, 곰팡이.
열지 마세요. 열지 마세요. 곰팡이라뇨? 조용히 해주세요. 브이로그에 들어간다잖아요. 이 롤이랑 이거는
오, 역시.
오.
이거는 틴트.
역시 릴.
뮤코 앙큼 라이어 포상 틴트 성숙한 체리인 척
앙상하시네요.
네.
뮤코입니다. 그리고 핸드크림.
오, 나도.
나도.
네가 싫어하는 향.
저도 하나만.
안 쓸래.
이거는 립밤. 아시죠 이거?
아시죠, 아시죠. 됐어, 끝, 끝, 끝.
이거는 새콤달콤.
아싸, 내 거.
먹다 남은 새콤달콤. 그리고 실커버 클리오 타운웨어 쿠션 엑스피 리넨, 리넨 컬러입니다.
이게 별로라고 했지 않았냐?
별로. 별로예요.
다 킬, 다 킬커버 별로라고 하고 있어.
없어요, 이제.
어, 오케이, 끝.
끝이에요. 아, 네가 먼저 소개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시작해줘야지. 이미은.
안녕하세요. 오늘 제 친구의 What's in my ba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 나오면 안 돼요?
아, 상관없어요. 친구 린이에요.
오늘 저 생일이에요. 제 가방은요, 이거 다들 아시겠지만 스탠드 오일이라는 데서 샀고요. 진짜 정말 애정하는 가방입니다. 청주 밖에 벗어날 때 항상 들고 다니는 가방이죠.
애착템.
많이 봤어요.
네, 많이 봐주셨죠. 안에 근데 진짜 별거 없는데 해야 돼요?
해요.
하나하나 다요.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엘모 파우치예요.
안에 뭐 들었는데?
뒤에 민증 있고요. 릴리바이레드 립스틱 칠 호 브릭버스터고요. 다이소에서 산 립밤이고요. 이글립스 팩트고요. 다이소에서 산 거울이고요.
빨간색 엄청 좋아해.
대일밴드입니다. 물티슈 두 개.
어, 뭐야, 두 개나 있었어?
네, 필수템이죠.
아이고.
닥터지 선크림.
역시 닥터 뭐 좋아해요.
듀 언니가 주신 핑크퐁 롤리팝 초콜릿. 핑퐁. 그리고 클리오 쿠션 퀵 커버 쿠션이고요. 마지막 이어폰입니다.
여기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카드요, 카드.
다들 안 궁금해서 뒤로 뛰어넘기려는 거 아니야?
그니까 별로 안 궁금할 것 같아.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는 거죠 뭐.
어, 우선 이 가방은 라템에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고요.
친구는 누구죠?
경영 씨가 사주셨어요.
영이요.
그리고 마스크, 필수템, 그리고 아이들이 선물해준
키링도 소개해주세요.
아이들 선물해준 일단 지갑과 키링은 이제 뭐 지성이가
저희가 아니라 다른데요?
맞아요. 지갑 있고,
응, 올려주셔야죠.
그 다음에 뷰러. 이거는 제가 중국 갔을 때 면세에서 만 얼마 주고 샀어요.
어디 건데요?
시세도.
아, 싸게 샀네.
미혼도 보네요.
아, 왜 Japanese 거네요?
그때 몰랐어요. 이렇게 상황이 악화될 줄 몰랐습니다.
이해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짭 아이 에어타신 큐씨와이 한 삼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아이. 오, 좋아요? 품질 어때요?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샤오미의 보조 배터리, 엔시티 드림 그 콘서트 팬미팅에서 준
거울.
오, 이쁘다.
그니까 산 건지.
꼬리빗 아빠 거일 거예요 아마도.
아빠 거요?
잘 모르겠어요.
아빠요?
그 다음에 이게 아니야.
미샤.
밀 밀리 아, 밀리마주. 밀리마주의 오 salty brown. 진짜 색깔 이쁘고.
오.
지금 바른 건가요?
네네.
오, 예뻐요.
약간 살살레드랑 좀 비슷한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충전기. 귀엽죠?
아, 그 와중에 병아리.
어. 정이 정이.
네, 끝입니다.
냉.
One, two. 야, 애들 얼굴이 안 보여. Two, one.
어, 야, 이거 잡아.
오!
야, 잘 잡아, 잘 잡아.
너 잡아, 잡고 있어.
One, two, one, two, one, two.
와, 바다 너무 예쁘다.
아, 안 보여. 아, 얘들아, 안 보이는데 일단 찍을게.
네, 아, 난 보여.
하나, 하나, 둘, 셋. 맞아? 어, 이거 잘 보여?
아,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아, 눈부셔요.
됐어요, 됐어요. 내 머리 아주
못하겠어요. 와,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우리 좀 앞에랑 야, 야, 야,
차이가 많이 나는데 뒤에 바로 있다.
진짜?
전동 구간이야.
응차, 응차, 정도 구간.
우린 근데 정동 구간에서도 굴러야 할 것 같지 않아? 우린 급해서 여기서 여기까지만 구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뭐 안 굴려져. 굴리, 굴리면 고장나.
아, 뒤에랑 너무, 아, 그래? 아니 근데 가속도 되려면 고장난대, 굴리면.
맞아, 굴려, 굴려, 얘들아, 굴려. 아니야, 저 사람이 굴리라 그랬어.
아니야?
굴리라 그랬어. 어, 안 가면 굴리라 그랬어.
안 가면 굴리라고 했는데 굴려.
안 가잖아, 안 가잖아.
어때요?
좋아.
소리 질러, 뒷자리. 아자리.
아, 우리 뛸까? 예민스, 예민스. 어, 어, 야, 돌려, 돌려. 불러, 불러. 왜 응 안 외쳐주세요? 응이라면서요. 응이라.
오, 밖으로 튕겨나가겠어요.
아저씨.
음식 사진은 결국 다 지우게 돼.
어떻게 먹어?
얘가 얘는 포기해라.
설아, 설아, 너는 짱 이거만.
어, 바다로.
선 안 보이잖아요.
처음 보여주세요. 와! 제 위에 있네요. 제가 마치 생일인 걸 안다는 듯이.
이거 브이로그에 들어가도 돼요?
네, 돼요.
안녕.
안녕.
바이.